이거?
음.
이거 장윤정인데.
원미나 있었어, 있었어.
원미나.
양파.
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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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
양파.
원미나가 그럼 원미나 가수 아니지.
원미나 아니야, 원래.
좋아, 좋아.
응, 가수. 원미나 가수 아니고 무명 가수잖아. 거기 나오는.
원 쳐봐.
몰라.
원 치는 거였어. 응.
몰라. 인형 딱 누르면 되네. 원미나가 가수냐? 그것도 안 눌러.
있었어. 내가 안 풀렸어.
저도.
음, 음.
그냥 원미나 쳐봐봐. 안 나면 알아서 원미나.
안, 있으면 어떡해. 있으면 어떡해!
야, 원미나 그런 노래 불렀다고?
응.
원미나가 무슨 가수 자기 노래냐?
가수래. 믿어 부르고.
그런 나올 때나 노래 부르는 거지. 이런 저기도 나오냐 안 나오지?
그냥 유튜브만 알지. 노래방 아니야.
원.
어려워. 친다 죽겠어. 안 나긴 해봐.
원미나 했더라, 밑에 두 번째.
그지?
어려워.
네.
야,
그냥 유튜브야, 노래방 아니야.
야, 맘대로 해. 불러. 그냥 똑같.
뭐? 응. 왜?
아이고, 아니, 아니.
응, 알지?
이게 노래야?
낙포네, 이거 낙포.
사랑아, 사랑아, 사랑아. 가슴 두근두근 당신 향해 안 뛰어요. 이제 찾아온 나의 무서운 사랑, 우리 사랑의 새 나이도 어느새 잊었어요. 이렇게 영원히 손 아끼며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?
진짜?
꽃밭 끼고 함박 웃으며 성녀를 바라보며 두 손 꼭 잡고 웃는 얼굴로 맞으며 살아요. 아! 사랑아, 어? 사랑아, 내 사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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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모든 사랑아. 아, 예, 오씨. 우리 사랑이 세월 나이도 이제 잊었어요. 아, 이렇게 영원히 손 아끼며 행복하게 살빠 뺀치고 빠!
뭐냐?
서연을 바라 빠! 두 손 꼭 잡고 웃는 얼굴로. 응, 사랑, 사랑아, 사랑아, 내 한국 여자 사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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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모든 사랑아, 내 모든 사랑아.